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스트론 제품기술연구소에서 근무하며 전자부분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이상훈이라고 합니다. 가스트론에서 산업 현장으로 납품되는 모든 안전기기는 사내 기술연구소를 통해 개발된 제품입니다. 제품의 기획부터 기구 설계, 전자회로 및 프로그램 설계까지 상품화 관련된 전 과정들을 제품기술연구소에서 진행하게 됩니다. 시장 요구사항과 고객 니즈에 맞춰 보다 새롭고 안정된 제품을 완성하기 위해 제품 개발부터 생산관리 그리고 고객 대응까지 모든 과정에서 전 직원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노력의 결실로 가스트론의 제품의 신뢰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 더욱 중요시될 것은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스트론은 산업 분야에서의 안전기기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사회에서의 요구가 점차 증가하게 될 밝은 비전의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내 문화 복지제도 관련해서는 아직 노력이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최근 가정의 날을 지정해서 정시 퇴근 의무화한 것과 같이 경영진을 포함한 모든 직원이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열린 마음으로 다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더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별하게 무엇을 준비한다기보다는 계속해서 노력해 갈 수 있는 끈기와 열정을 가진 성실한 분이면 좋겠습니다. 그 끈기와 열정을 가지고 가스 감지기를 포함한 산업 안전기기 분야에서 가스트론이 독보적인 기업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갈 수 있는 분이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